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사우디 비행을 다녀왔고요. 일단 옷을 좀 갈아입은 후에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에티하드 항공에 재직 중인 샤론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에티하드 항공 합격 후기에 대해서 남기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서울 assessment를 통해서 이곳에 채용이 되어서 왔고요. 이전에 제가 정리해둔 글이 있는데 그 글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당시 면접 장소는 압구정 근처의 호텔에서 진행이 되어 있고요. 오전조, 오후조 이렇게 두, 가, 두 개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저는 오전조라 일단 여덟 시까지 모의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일찍 가서 대기를 했고요. 지하로 안내를 해주셔가지고 지하에 있는 홀로 들어갔습니다. 네, 홀로 들어갔는데 이제 유니폼을 입은 정말 아름다운 크루가 에버랜드에서 나올 법한 노래와 함께 이렇게 등장을 딱 하시는데 어, 그때부터 저는 당시 에티하드에 대해서 많이는 몰랐지만 어, 에티하드 정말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제가 정말 크나큰 실수를 해서 이 자리에 있지 못하게 될 수도 있었는데 그 관련 내용은 다시 유튜브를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오면 이렇게 마음이 웅장했던 시간이 지난 후에 면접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선착순으로 면접이 시작이 되었고요. 줄을 서서 기다리다가 들어가서 씨비 그리고 워드 슈팅을 하고 나오는 형식이었어요. 저는 좀 뒤쪽에서 면접을 봤는데 사실 면접이 시작이 여덟 시부터였지만 delay, delay의 연속으로 인해서 오후 저는 두 시쯤 보게 되었고요. 당시 오후조가 면접이 한 시여서 오후조랑 오전조랑 이렇게 겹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줄을 계속 기다리고 이제 delay가 되다 보니까 호텔 면접 담당자님께서 종이에 번호를 만들어 주셨거든요. 근데 번호를 만들어 주셔서 이제 번호를 부르면 그때 나오라고 하셨습니다. 계속 줄을 서 있다 보니까 계속 다 구두를 신으실 거 아니에요? 구두를 신다 보니까 저도 다리가 너무너무 아팠고 그날 진짜 다리 부러지는 줄 알았어요. 사실 저는 오전조에 거의 끝물에 면접을 봤기 때문에 면접관도 면접자, 면접자도 지금 모두가 지쳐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속으로 이제 면접을 볼 때 최대한 이제 밝게 하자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제 씨비를 하러 들어갔습니다. 나온 질문들이 어떤 거냐면 이제 지금 하는 일이 뭔지, 나이는 몇 살인지, 키는 몇이야 하고 키는 이제 뒤쪽에서 재고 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전에 어떤 일을 했는데 이곳이 맞아? 이런 질문이 왔었고요. 이제 워드 슈팅에 관련해서는 전자기기 관련한 거를 제가 뽑았습니다.
그리고 어, 면접관에게 조금 힘을 주고자 제가 화이팅 이랬어요. 화이팅이라 하고 이것은 한국말로 힘내야 하니까 어, 면접관께서 웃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씨비를 끝나고 나가서 면접 합격 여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나가서 다른 곳에서 대기를 하는데 호명하는 사람이 붙기도 하고 호명하는 사람이 떨어지기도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합격 여부가 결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호명이 돼서 이름을 나갔어요. 나갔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또 다른 홀로 이름을 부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름을 불려서 들어갔는데 면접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Unfortunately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아, 그래, 오늘 첫 지원이니까 그래도 이 정도라도 나는 잘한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막 눈물 흘리시는 분도 있었고, 하지만 이제 너희가 갑자기 면접관께서 너희가 합격을 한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이제 몇 시까지 이 장소에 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때 정말 희비가 교차하는 순간이었고요. 좀, 아, 아무튼 그때 심정은 말로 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